이게 아이, 고르지 말고. 안녕하세요, 상모브라더스의 누파.
진이!
쿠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새우! 새우입니다.
새우입니다. 에콰도르산 새우를 일 점 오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진이 오빠는 이거 생으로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진이, 진이! <laughs> 진이, hi! <laughs> 생각보다 새우 양이 많습니다.
미친놈이네.
이거 오늘 다 먹나요?
그래야죠.
보통 새우는 소금구이로 먹죠?
그렇죠.
그렇죠.
음.
소금구이를 할 재료들을 가져오겠습니다.
얍!
뿅!
짜잔! 자, 이렇게 소금구이를 할 재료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소금구이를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새우를 넣어주세요.
불 온! 그러면 소금이 달궈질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네. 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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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이. 나 먹을 거야?
동물학대 신고 여기로 전화주세요. <laughs> 동물학대 신고 여기로 전화주세요.
자, 살짝 달궈진 것 같은데. 넣어도 되죠? 아, 땀나!
새우를 넣기 전에 장갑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생장갑.
빨리.
아, 어, 야, 소금이 튀니까 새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아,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튀어? 원래 튀기는 거야, 이렇게? 호일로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에이.
오, 좋다.
아, 근데 쿠쿠가 그렇게 이쁘다고 소문이 났다면서요?
아, 그럼요.
그러게요. 아, 이거는
우리 진이 친구들이 뭐 쿠쿠기 번호를 알려달라고 그랬다는 소문이 벌써 돌고 있습니다.
이런 이런 요놈들 얼굴은 또 볼 줄 알아가지고.
난리입니다. 아주 난리예요.
어, 걔 말도 안 돼.
<laughs> 새우들아, 잊고 있니?
Do you.
장비를 정지합니다.
<laughs>
저번에 한국이한테 영어 못한다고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아, 전 영어 잘해요.
Do you die?
A few moments later.
짜잔!
이렇게 새우가 다 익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새우의 맛을 봐야겠죠?
그렇죠.
딱 세 개만 꺼내서 먹어봅시다.
좋습니다. 개봉박두.
와우. 와우.
잘 익었죠.
세 개만 꺼내볼게요. 어.
오.
맛을 봐야겠죠?
그렇죠.
한번 맛을 봅시다.
누가 까주나요?
미가 까지요.
<laughs> 제가 새우를 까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다 남이 까주는 것만 먹었죠.
같이 까요. 네.
와,
아주 조사져 버렸죠. 그럼 먹어봅시다.
나 먹을 거야? 응, 먹을 거야. 음.
맛있다. 머리도 먹어야죠.
머리를 왜 먹어요?
머리 먹는 방법, 이, 이 뿔을 잡고 이렇게 뜯어.
음.
이렇게 분리가 되죠. 그냥 이걸 빨아 먹습니다.
그럼 또 왜 빨아먹어요?
내장에 묻어있어 진짜 맛있거든요.
음.
일단 먹고 여기를 싹 잡고 먹고 요거도 먹어.
음.
눈 안.
눈은 안 먹어?
아, 미안. 눈 못 먹겠어.
응, 난 머리 못 먹어.
나도
자, 오늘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뭔 게임?
또 순서를 정해야 되겠죠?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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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꼴등. 안 내면 거 가위가위보! 개 일 등. 일, 이, 삼 갑시다.
아, 왜 나야?
<laughs> 가봅시다.
아, 그러면 일단 세팅을 하도록 하죠.
자, 세팅 go!
아우! 자, 일 번 누팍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준비 시작!
아이, 안 까져. 아, 뜨거. 아, 씨, 뜨거.
네. 네, 하나,
아이씨. 아, 진짜 어렵다 이거.
두 개,
아, 뜨거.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곱하기 세 개.
다음 선수 쿨쿨
쿠크! 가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이씨.
오.
아.
아, 잠깐만, 그건 반칙 아닌가요? 껍질을 까야죠.
내가 음.
자기 내장 손해기 때문에 네, 저거는 반칙 아닌 걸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두 개.
오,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땡! 쿡쿡이 네 개. 다음 선수 진이! 준비 시작! 손 떨리는 거 봐.
자, 아직.
자, 하나.
한 개, 두 개.
네, 세 개는 뭐 할 수 있지.
어, 저 머리를 통째로 날린 것 같은데? <laughs> 머리 몸통까지 날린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자, 세 개. 자, 시간 확인해주세요.
응. 어, 이, 일.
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난 거야. 아니지, 그건 아니지. 진이 세 개.
A few moments later.
자, 일 번 선수 코코 몇 개를 먹을 수 있을까요? 한 입에.
안 씹고 입에 그냥 넣, 넣는 거.
그렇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개 맞아?
네 개.
확실해? 다섯 빼서 볼까?
아, 왜 빼? 아!
몇 개야?
<laughs> 네 개.
네 개 성공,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다섯 개,
저 볼때기 탁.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원숭이에서 점점 복어가 돼가네요.
열 개, 열한 개,
씹어서 먹어야 됩니다. 참고로 먹는
열두 개, 열세 개. 저 좋을 수 있거든요. 응, 열세 개.
열세 개. 자, 씹어서 먹어보세요. 포켓몬 그 뭐, 무슨 동인 우주동, 우주동, 우주동.
어어어어.
이거 이거. 음.
어, 어,
어떡하지? 안 씹으면요?
아, 어, 와, 이게
자꾸 얘네들 튀어나와. 몸에서.
뱉으면 실패해요.
뱉으면 실패입니다.
아 근데 이렇게 직접 보는 것보다 화면으로 보면
아니, 확대할 거예요.
왜 하는 거야? 다 먹어가봤어. 나 새우도 이제 못 먹겠네. 아, 속 아파. 지금 여기까지 새우로 꽉 찼어. 새우 되겠어. 새우?
이 뭔 개소리야?
그냥 이만큼 남았어. 아!
아!
어? 다 먹었어.
쿠쿠기 열세 개 성공! 다음 선수.
제니.
자, 진이는 과연 몇 개를 먹을 수 있을까요? 준비 시작!
하나. 어금니까지 쑤셔 넣기.
사랑니에 하나 끼고 사랑니에
<laughs> 어.
둘,
할,
네.
어,
다섯 개.
어,
뭐라고? 어떻게 넣냐고?
음, 리스펙!
<laughs> 여섯 개. 일곱 개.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
아홉 개.
뭐라고? 열 개. 열한 개. 이제 치우세요.
이제 치우세요. 뭐 안 들어갈 것 같아. 아이, 고르지 말고. 자, 씹으세요. 열한 개.
음.
음.
리스펙! 포기해도 됩니다.
Nope.
분쇄기 같은 분쇄기. 만능 다지기.
음.
제발.
음.
대단한.
리스펙!
대단해. 너.
오케이, 성공!
오케이, 성공!
어.
진이 열한 개죠. 노팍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보거라.
하나.
둘.
참. 셋.
이게 세 개야?
어. 넷.
이게 네 개라고?
다섯. 여섯. 일곱.
아! 아! 너무 뜨거워서? 너무, 아, 잠깐만. 너무 뜨거워서?
아까 나보고 고르지 말라며!
그러니까 난 안 골랐는데. 일곱.
너무 뜨거워!
여덟. 아홉.
아! 아! 이거 놀러 가서.
뭐라는 거야? 에이, 새우 다 튀어나온다. 떨어지면 탈락.
어, 씹으면 안 돼요.
아.
그거 넣으면 열 개.
어, 열 개.
음.
열한 개.
어.
된다고?
어, 새우 나와. 내 눈! 새우 형태 너무 잘 보여. 더러워. 와, 진짜 못생겼어.
입에 새우를 넣으면 사람이 다 원숭이를 닮았구나.
응. 누파이 탈락!
아, 입이 너덜너덜해.
A few moments later.
새우 입에 많이 넣기 해서 열세 개, 열한 개 뱉었습니다.
누팍이가 오늘은 졌습니다.
제가 할 벌칙을 <laughs> 여러분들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아주 심각하게 무섭고 잔인한 걸로 부탁드립니다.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어땠어요, 먹어보니까?
아, 또 당분간 또 새우도 안 먹을 것 같고요. <laughs>
저는 일단 입이 찢어질 것 같아서 도중에 포기를 했어요. 이거 어떻게 이게 이렇게 늘어나, 이게?
그렇죠.
<laughs> 어떻게 이게 늘어나, 이게.
그거 <laughs>
남은 새우 머리는 저희가 버터구이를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영상 여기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뭐라는 거야? <laughs> 우리는 이만 이제 물러나겠다.
뭐?
<laughs> 저희는 우린 저희. <laughs>